자, 삼십 번을 보십시오. 삼십 번의 한 변의 길이가 이 루트 삼. 자, 그림이 꽤 복잡하지. 복잡한 거 인정하는데 그동안 앞에서 했던 거랑 계속 연결되는 거지 막 새로운 건 없어요. 배웠던 내용들 중에 정말 야 이런 아이디어가 있었어? 싶을 만한 문제는 없고 그동안 했던 것들이 잘 숨겨져 있거든. 그걸 잘 찾아내시면 됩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다 지우자. 다 지우고. 자, 봐봐 얘들아. 첫 번째 그림에서 보시면은 이거 정삼각형이잖아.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정삼각형이래? 이 루트 삼이래. 맞아요? 됐어요? 자, 이때 음 보세요. 여기도 이 루트 삼이야. 요 얘기해볼까? 얘들아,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니?
이등변.
이등변. 더 얘기할 거 없지? 이등변이지? 야, 이등변이면 무조건 어떤 선 그어달라고 내가 부탁드렸죠?
이등.
이거 안 그으면 간첩이야. 이거 그어야 돼. 이거 길이 같다고요. 그리고 루트 삼이에요. 그리고 원래 정삼각형은 한 내각의 크기가 몇 도지?
육십 도.
육십 도야, 육십 도. 이게 육십 도인데 각을 이등분시키래. 어라, 여기 삼십 도야. 여기도 삼십 도야. 그럼 저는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? 저 빨간색 보조선을 통해서 우린 이미 직각삼각형의 특수각을 갖고 있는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다 정돈할 수 있다고. 이게 왜 필요한데? 아니, 이거 반원이잖아. 원 나오면 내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?
중심
중심과 반지름 아니야. 반지름 찾으려고. 자, 그리하여 자, 빨간색과 요 노란색 절반 몇 대 몇이야? 길이의 비가 일 대 루트 삼이지? 근데 실제 길이가 루트 삼 나왔네. 그럼 요 빨간색 길이 얼마야? 일인 거야. 그럼 요 반지름이 해당되는 요 빗변의 길이 얼마인 거야? 이인 거야. 그럼 나는 이 반원에 대한 얘기만 하면은 끝난 겁니다. 자, 여기에 이게 지금 처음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뒤에 요런 비슷한 그림의 문제가 또 있을 거로 내가 기억이, 기억이 나거든. 제가 그림을 따로 그리겠습니다. 뭘 따로 그릴 거냐면 이것만 그리면 돼. 너네 에스 일 구하는 게 힘들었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 문제는 공비는 금방 나와요. 에스 일 힘든 거거든. 자, 그림을 그려드릴게. 반원을 그리세요. 반원을 그렸을 때 저 하얀색 선이 요렇게 지나가는 거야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삼십 도인 거야, 얘들아. 여기가 삼십 도. 됐죠? 그럼 나는 어디의 면적을 원하는 거냐면은 현재 요, 요 면적 아닙니까? 요 면적? 됐지? 자, 이거 기본 도형 아니야. 우리가 처음 본 도형이라고 생각하면은 잘라야 돼. 아니면은 이렇게 해도 돼. 전체 면적에서 활꼴의 면적 빼도 돼. 근데 그게 오히려 직접 구하는 거랑 차이가 없어. 그래서 나는 직접 구할 거야. 선 하나 더 긋습니다. 원에서 제일 중요한 중심과 반지름.
됐어요? 그럼 뭐 하겠다는 소리야? 왼편에 있는 요 삼각형, 이거 무슨 삼각형이니?
이등.
이등변이지. 왜? 아예 반지름 아니야 이거. 이것도 반지름이잖아. 삼십 도, 삼십 도, 여기 몇 도? 백이십 도. 그치? 백이십 도. 그리고 반지름은 지름이 이였걸랑 그럼 반지름은 얼마겠어 얘들아? 일이겠지. 그치? 요 길이 일이겠죠. 자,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요 삼각형, 아, 삼각형 요 부채꼴 요 몇 도짜리 여기? 육십 도. 반지름도 얼마라고요? 일이라고요. 구할 수 있어 없어? 있지. 자, 그럼 계산해 주시면 요 면적은 이분의 일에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. 삼각형의 면적. 자, 부채꼴 면적은 이분의 일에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분의 파이. 요 두 개를 뭐 하면 돼? 더하면 돼. 자, 그런데 얘들아, 첫 번째 에스 일은 이 면적이 몇 개 있, 몇 개 있어?
두 개.
두 개 있지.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있잖아. 그래서 따라서 에스 일은요, 방금 위에서 계산한 요 값을 계산해서 오시고 거기에 몇 배? 두 배 하시면 되는 거야. 산수는 너희가 해야 돼. 자, 이게 일 번입니다. 첫째 항 에스 일 찾는 거. 공비 끝났습니다. 공비는. 자, 공비 찾을 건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두 번째 그림 잘 보세요. 두 번째 그림에서 내접되어 있는 요 삼각형 보이지? 요게 정삼각형이라는 소리지, 이것도. 자, 그럼 이 정삼각형과 원래 큰 정삼각형 사이에 뭘 찾으면 돼? 닮음을 찾으면 돼. 닮음을 찾으면 되잖아. 자, 이때 우리 얘들아, 이 빨간색 요 선의 길이 아까 얼마 나왔습니까? 일 나왔지. 얘가 뭘 뜻하는 거니? 두 번째 작은 정삼각형의 높이를 뜻하는 거야. 자, 그럼 끝났네. 자, 하얀색 큰 정삼각형의 높이 이거 얼마입니까? 이분의 루트 삼에 한 변의 길이 얼마야? 얘 한 변의 길이 얼마입니까? 야, 니들 지금 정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공식을 공식이라고 말 안 해도 얘가 루트 삼이지? 여기 육십 도지? 몇 대 몇이야?
일.
일 대 루트 삼 아닙니까? 근데 여기가 루트 삼이니까 이거 루트 삼 배면 얼마야?
삼.
삼 되잖아. 똑같잖아. 차이가 없어. 그치? 자, 이거 삼입니다. 그래서 닮은 비 들어간다. 이 번. 닮은 비는 말이죠. 우리가 큰 거가 방금 삼 나왔고요. 작은 게 지금 얼마 나왔어요? 일 나왔습니다. 닮은 비 삼 대 일이에요. 자, 그러면은 넓이의 비라고 했을 때 삼 대 일은 일 대 삼분의 일이지? 자, 넓이의 비는 제곱이니까 일 대 얼마? 구분의 일. 자, 개수는 보시면은 두 개였던 게 작은 두 개로, 또 두 개였던 게 작은 두 개로 개수는 계속 일정하게 어, 일 배, 한 배죠. 그래서 개수비는 일이니까 요게 그냥 바로 공비가 되는 거야.
자, 일 마이너스 r분의 a 계산하시면 다 됩니다. 정돈하시고.